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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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오늘은 12월 5일 화요일이에요. 화요일이 됐어요. 잘 쉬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잘 쉬었어요. 이틀 동안 운동 실컷 하고, 그리고 어제는 여기 산호세 올라가 가지고 그 제빵 그 기능장 제임스 동생 있잖아요. 동생도 만나고, 우리 제임스 동생 만나는 영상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 제임스 brother 만나러 왔어요. 야, 여기 기능장이라고 딱 멋집니다. 멋져요.
안녕하십니까.
이야, 여기 파리바게뜨 왔어요. 오, 테슬라입니다. 새거 쇼핑이에요. 우리 제임스 Thanksgiving 때 할인 받아서 샀대요. 아, 부럽네요. 부러워.
6개월 free charge.
6개월 동안 supercharger free도 있답니다. 야, 부럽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시간 내줘서 고맙다.
언제든지.
진짜로.
언제든지.
대한민국. <laughs> 그래. 이제 제임스는 직장으로 돌아갑니다. 네, 그래서 제임스하고 그 옆에 바로 또 한국 식당이 있더라고요. 그 바베큐 하는 식당. 그래서 거기서 밥 먹고 내려와서 또 일찍 잤어요. 그래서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동네에 여기 골프장이 좋은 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요 주말에 이틀 동안 골프 운동한 데가 코스가 참 어려우면서 좋더라고요. 그렇게 되게 일반적이지 않은 골프장이었어요. 네, 여기 온 거예요. 베이오넷 블랙홀스 리조트인데요. 급하게 오느라고 지금 서둘러서 왔어요. 뭘 좀 먹어야 되는데, 베이오넷 블랙홀스 51번째 PGA 챔피언십을 여기서 했대요. Clam chowder 하나, clam chowder하고 시원한 IPA 생맥주, 그리고 핫도그밖에 없대요. 아니면은 칠면조 샌드위치인데 저는 칠면조는 별로 잘 안 먹어가지고 핫도그하고 clam chowder하고 맥주입니다. 놀 때는 확실히 놀아야죠. 예, 오늘은 먼저 Black Horse 코스 치는 거예요. 네, 한국 분 두 분 부부하고 같이 치게 됐어요. 이야, 웃기네요. 제가 그래서 여기 스타로한테 그랬어요. 왜 내가 어떻게 한국 사람인 줄 알고, 제 얼굴이 좀 하얗죠. 선크림 발라서 그래요. 한국 사람인 줄 알고 한국 사람하고 같이 맞춰줬냐고 그랬더니 <laughs> 저한테만 special로 해줬대요. 이야. 혼자 치고 있어요 오늘은. 뒤에 그 어르신들하고 같이 치게 됐었는데 그냥 혼자 음악 들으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중간에 찡겨가지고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재밌게 뭐 혼자 즐기는 거예요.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 연습. 공 몇 개씩 치고 있어요. 이럴 때는 연습을 하면 돼요. 재밌게 운동을 잘 했습니다. Bayonet Black Horse 그래가지고 거기서 아주 재밌게 운동도 하고 이제 오늘부터 다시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원래 10,000파운드가 견적이 나왔었는데 7,000파운드로 내려갔어요. 그래서 일이 좀 수월하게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30분이면 가요. 14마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얼마 안 멀어요. 20km? 20km 정도밖에 안 돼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새벽 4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뭐 시간을 때우고 있습니다. 그냥 천천히 뭐 가죠 뭐. 가서 미리 준비하고 있으면 돼요. 자, 이제 나가 보겠습니다. 동쪽으로 가는 이삿짐 첫 번째, 이제 로드 아일랜드 가는 이삿짐 싣는 거예요. 네, 동네 다 왔어요. 길이 살짝 좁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길이 좁아가지고 넓게 돌아야 돼요. 아유, 그래도 올라타네요.
저 앞에 있는 집이에요. 엄청 커 보이는데 손님이 별로 안 크다니까 보자고요. 네, 이제 트레일러를 싹 다 정리했어요. 그 포장 재료들은 다 저 위쪽으로 올려놨고요. 이제 트럭 앞에도 다 싹 다 정리해가지고 이제 이삿짐 실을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스티커를 붙이는 일을 하고 나올게요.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스티커 붙이러 들어갑니다. 오늘 저를 도와준 프리모예요. 여기 샌프란시스코 area에서 항상 저를 도와주는 프리모입니다. 아주 very nice guys in this Bay Area. Call him, everybody. Thank you, Primo. 화면에 나오고 싶다고. Thank you, guys. Adios. Mucho gracias. 조금 일찍 끝났어요. 2시 57분이네요. 일단은 파일럿에 가서 무게 재고 예, 계속 출발해서 갈 거예요. 네, 이제 큰 길로 나왔어요. 네, 이제 몬트레이 일 끝나고요. 이제 사실은 시사이드죠. 도시 이름은 시사이드에서 일 마치고 이제 샌디에고로 내려가는 겁니다. 이제 파일럿에 들려서 1시간 정도, 2시간 정도 트럭 세울 데 있으면 쉬다 가고요. 트럭 세울 데 없으면 그냥 바로 출발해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가다가 러브스에 나오면 러브스에서 샤워 한번 하고 그리고 가자고요. 일단은 파일럿으로 가겠습니다. 자동으로 셀프로 돈 내게 하는 게 많아졌어요. 세수 좀 했고요. 출발해서 가자고요. 구글 보니까 뭐 길이 안 막히더라고요. 제가 이제 LA 통과할 때쯤 되면 퇴근 시간도 끝나고 그럴 거니까 뭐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머무르는 그 비킨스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서 오늘 창고에 가서 하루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열심히 달려보자고요. 세수 좀 했어요. 정신 좀 차리려고요. 아, 그 inventory 그 스티커 붙이는 일이 이게 시스템이 좀 바뀐 이유, 이 North American 요 걸로 바뀐 이후로 조금 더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고 그래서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눈이 피곤해요. 근데 뭐 괜찮아요. 이쪽 가야죠. 요거 이제 이삿짐 트럭인데 오늘 delivery 했대더라고요. 이거 제가 세차하고 나서 젖은 수건들 말리려고 매놓은 거예요.
스트레칭 좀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101번 하이웨이로 들어왔어요. 갈 수 있는 만큼 가면 돼요. 예. 아이고, 먼저 가야겠는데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가보자고요. 뭐 한 12시 정도 되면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조금 피곤하면 쉬면서 가도 되고요. 자, 달려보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 도시 이름이 로스트 힐즈예요. 몬트레이에서 이제 샌디에고 쪽으로 가거나 LA 쪽으로 갈 때 항상 이쪽으로 들려서 가게 돼 있어요. 여기에 가면은 이제 럽스도 있고요. 요 다리에 요 있는 요 등불은 그동안 못 보던 것 같은데, 예. 잘 보시면 이쪽에 로스트 힐즈 또 올 때 밤에 혹시 오면 저 불빛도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뭐 밤에보다는 낮에 많이 지나다녀요. 여기는 로스트 힐즈입니다. 같이 다니시다 보면 여기도 많이 지나다니고요. 저 Love's에서도 몇 번 잤어요. 로스트 힐즈에 있는 Love's에 잠깐 들어가서 트럭을 세울 때가 있으면 깨끗하게 샤워 좀 하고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현재 시각이 4시 45분인가? 아니지. <laughs> 4시 45분이에요. 6시 46분이에요. 6시 46분인데 일단 들어가 보자고요. 네, 샤워를 했어요. 트럭을 세울 때가 이렇게 딱 여기 가까운 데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번개처럼 트럭을 세우고 지금 7시 35분이에요. 다시 또 출발해 보자고요. 계속 가야죠. 가서 그 엘카혼이에요. 거기가 산티 엘카혼. 거기 가서 조용하게 혼자 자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또 출발해 보자고요. 네, 차를 세웠다가 갈 때는 한번 들여다 봐야 돼요. 자, 이제 저는 다시 출발해 가겠습니다. 네, 이제 나왔어요. 아직도 그 저녁 시간이라 음식을 팔고 있어요. 먹을 거를. 이제 고속도로로 들어갔어. 아마 12시 지나서 도착하게 될 것 같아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LA 시내 통과해가지고 달려보자고요. 일단 큰 산을 하나 넘어가야 돼요. 다 아시죠? 근데 짐이 별로 무겁지가 않아요. 8,000파운드 실렸어요. 산 넘고 LA 시내 통과해서 샌디에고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야, 밤 10시 15분인데도 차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LA가 진짜 인구가 많긴 많은 거예요. 그죠? 네. 차들이 엄청나네요. 지금 오늘이 화요일 밤인데 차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여기는 얼바인이에요. 오렌지 카운티의 얼바인. 자, 이제 얼바인도 통과했고요. 거의 다 왔어요. 이제 1시간 정도만 가면 돼요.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네, 도착했어요. 게이트 열었어요. 다치는 거 아니겠지 또. 어휴, 겁나요? 저번에도 한번 저거에 부딪혀가지고. 자, 일단 도착했습니다. 12시 22분이에요. 네, 트럭을 일단 여기다 세우고요. 일단 자자고요. 일단 자자고요. 이야, 12시 반입니다. 잘 왔어요. 일단 자고 내일 생각하자고요. 내일 일은 사실 오늘이네요, 그죠? 그래도 내일이라고 할게요. 잘 거니까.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자고요. 일단은 자겠습니다. 일단 자야 돼요. 어휴.